하나님의 전신갑주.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이십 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전신갑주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로마 군인들의 옷차림에 빗대어 영적 전쟁에서 필요한 무기를 설명합니다. 사탄의 무기는 거짓입니다. 사탄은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할 뿐 아니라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도록 유혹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란 하나님을 향해 집중된 마음입니다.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중심을 잡은 자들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영적 승리의 기본 원리입니다. 또한 사탄은 우리가 지은 죄를 잊지 않고 끊임없이 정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죄를 완전히 잊으십니다. 우리는 비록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의인으로 인정하신 사람들입니다. 호심경은 상체를 보호하는 갑옷의 가장 넓은 부분으로 하나님의 의와 십자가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은 신발을 가죽끈으로 단단하게 묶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의 신을 신고 힘차게 전하라고 말합니다. 사탄의 공격을 막기만 하지 말고 복음을 선포하며 적극적으로 공격해야 합니다.
사탄은 오늘도 질병, 경제적 어려움, 자녀 문제, 미움, 분노 등과 같은 불화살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문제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생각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무기가 바로 구원의 투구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굳게 믿습니다. 마지막 성령의 검은 유일하게 공격력 무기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사용하던 좌우의 날선 검은 강력하고도 치명적이었습니다. 성령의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따라 말씀에 순종할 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은 성령의 검을 든 사람, 곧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을 휘두르는 사람입니다. 나는 영적 전쟁을 위한 전신갑주로 무장되어 있습니까? 나에게 가장 필요한 영적 무기는 무엇입니까? 오늘도 영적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였음을 선포하십시오.